안녕하세요, 전쓰트입니다. 오늘은 프리즘 전주곡으로 먹을게요. 야, 이거 세라핀이 왜 이렇게 많이 나왔지? 연운의 지팡이면은 마법 그거잖아요. 근데 <laughs> 세라핀 캐리 덱을 할 순 없잖아. <laughs> 요정도 되게 많이 나왔네. 요, 요정 쪽을 한번 파볼까? 유물을 먹고 뭐 하나 해볼까요 한번? 유물 먹고 뭐 한번 해봅시다. 야, 이거 역병의 보석을 누군가한테 주고 해볼까 한번 이번 판에? 도트딜 있는 애가 아무래도 좋을 텐데 이번 시즌에 도트딜 유닛이 그래도 좀 몇 마리 있지 않나? 아마 저기 그 카르마가 도트딜이고 일단은 걔 말고는 막 그렇게 땡기는 애가 없긴 한데, 이거 지금 사면 다음 턴에 적용되나? 한번 사볼까? 음, 그러네. 레벨업 그냥 가고. 모르가나가 아마 도트딜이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아니야 아니야 모르가나는 도트딜이 아니야. 참, 도트딜 없냐? <laughs> 걔 누구야? 노라가 도트딜로 기억하는데 아마, 그쵸? 근데 노라는 너무 나중에 나오잖아요. 카르마는 사 코고 노라는 오 코라서 너무 나중에 나온단 말이지. 아유, 카르마로 가는 게 맞는 것 같아. 어. 그 외에 더 낮은 애들은 딱히 도트딜, 나 이번 시즌에 도트딜이 꽤 있는 줄 알았는데 막상 또 생각해보니까 그렇게 도트딜이 많은 것 같진 않네요. 일단은 블루를 먹어야 돼. 그러면은 약간 그 티모한테 쓰듯이, 어 일 원짜리 연운 좋다. 티모한테 쓰듯이 블루 역병의 보석에다가 치감템 모렐로가 됐든 레드가 됐든 약간 그런 게 좋지 않을까 싶거든요. 아씨, 뺏겼네 연운. 모렐로부터 갈까요 그냥? 그러면은 이겨라. <laughs> 이거 레벨업 치고 이거하고 이렇게 들어가면 시너지 개깔끔해지거든요. 요렇게 갑시다. 마녀 상징을 하나 먹었구나. 이번 시즌에 약간 뒤집개를 던져주는 게 많아가지고 이거 막 주술해서도 죽고 그래가지고 여기 팔마녀 되면은 조금 이기기 힘들 수도 있긴 해요. 그런 의미에서 카시오페아 하나 견제해 놓겠습니다. <laughs> 근데 이렇게 시너지를 너무 잘 짜버리면 오히려 안 좋은 점이 이제 여기서 레벨업이 하나가 된다고 해도 딱히 세지는 게 없죠. 그런 단점도 있습니다. 요정이 하나 더 나와서 뭐 사요정을 받는다든지, 요술사가 두 마리 나와서 오요술사를 받는, 아 잠깐만, 이거 릴리아 영웅증강체면 질 것 같은데요 이거? 앞라인이 그렇게 튼튼하지가 못해요. 이거 여, 사연승 중이었는데 이거 좀 아쉽게 됐네. 못 이기잖아 이거. 다 앞라인이 다 죽어버려가지고 이미 어, 예, 졌어요. 아, 아쉽다. 크립전에 하필이면 이런 애를 만나가지고. <laughs> 까비. 소라카 이성 좋아요.
어, 블루 나왔다. 나이스. 이러면은 카르마만 나오면 되겠는데? 앨리스 이성? 지금 어차피 올릴 게 없으니까 오공을 집어넣는다든지 그럴 수 있겠다. 근데 돈이 없네요. 그냥 팔겠습니다. <laughs> 이거 블루를 그냥 저기 소라카한테 줘야겠다. 곡궁을 딱히 처리할 데가 없는데 피오라한테 줄 수도 있어요. 카르마 덱으로 가면은. 이건 아니고 단결된 의지가 날 것 같은데 시너지 엄청 이것저것 많이 챙기거든요. 제가. 공속은 뭐 굳이 안 늘려도 이미 괜찮을 것 같아. 단결된 의지로 갑시다. 제가 시너지 지금도 시너지 많이 챙겨 놓긴 했는데 이따가 시너지도 이따가도 많아요. 아 근데 피오라를 안 쓸 것 같은데. 피오라 그웬을 쓰는 그 덱이 있었는데 요새는 그냥 그렇게 안 가가지고 그냥 보호술사 기반으로 갈 것 같은데. 보호술사 카르마 쪽으로. 그게 더 세거든요 지금. 야 근데 아이템 다 만들어주니까 <laughs> 은근히 얘네도 세네. 시너지가 지금 미쳤다. 그쵸? 시너지가 좋아가지고 그런 것 같은데. 아 잠깐 이거 레벨업 치고. 어 이거 니코는 딱히 필요가 없어요. 제가 reroll을 보는 게 아니기 때문에. 릴리 하나 견제해놓고. 아 이미 붙었구나. <laughs> 그러니까 여기서 육 레벨에서 문제예요. 제가 딱히 세질 게 없어요. 그래서 그냥 요정이나 하나 넣겠습니다. 요정이 체력이 늘어나잖아요. 뭐 백밖에 안 되긴 하는데. 아 그리고 역병의 보석 같은 경우는 모렐로는 안 터집니다. 이게 마법 피해를 입히는 건데 모렐로나 레드 같은 이거는 고정 피해거든요. 역병의 보석 안 터집니다. 어 카르마 그냥 먹고 싶은데? <laughs> 카르마 먹으면 안 되나? 이거 지팡이 그냥 갑옷으로 크라운 가드로 빼도 되거든요. 탱템. 야, 좀 밸런스가 많이 뭉개졌어요. 뒷라인템만 있고 탱템이 하나도 없는데 크라운 가드로 빼버리면 탱템이 생겨요. 야 카르마 좀 냅둬봐 제발. 제발 카르마 제발. 어? 야 카르마 진짜 빨리 먹었는데? 아이템 이미 다 갇혀있잖아. 야 됐다 됐다 이거다. 이거 갑시다 그냥 바로. 근데 못 갈 것 같은데요? <laughs> 아 이게, 이게, 이게 못 가. 왜냐? 아 시너지가 안 맞아요. 아무것도 없어요 지금. 아직 기반이 없어요. 이거 일단 냅두자. <laughs> 조금만 참을게요. <laughs> 뭐 질리언, 뭐 신드라, 바드 이런 애들이라도 좀 있으면 좋겠고. 오공도 아까 제가 팔아버렸는데 다시 찾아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원래는 그 피오라랑 그웬 쓰는 그 보호술사 피오라 덱으로 갈라 그랬는데 걔네를 빼버리고 오공을 탱커로 쓰는, 그러니까 나서스 대신에 그게 더 좋거든요. 그래가지고 그쪽으로 좀 가고 싶어가지고 다음 턴에 칠 레벨 찍히게 합시다. 어, 오공 나이스. 어, 질리언 나왔네. 보호술상 그럼 켜지지 않겠다. 지금 바드가 없어. 아, 칠 렙 reroll 치기 좀 아까운데 그냥 팔 레벨 그냥 이거 지금 이 구간 스킵해버리고 팔 레벨 가버릴까 그냥? 이따가 카시오페아 정도만 하나 집어넣으면 될 것 같아. 원래는 약간 그 카르마랑 신드라를 쓰는데 모르가나랑 마녀까지 받으면은 제가 단결된 의지라 더 세지잖아요. 그래서 카시오페아로 이마녀를 받으면서 아마 신드라가 아니라 카시오페아 쓸 것 같습니다. 이따가.
어, 요정은 굳이 필요 없고 비에프 소드는 더더욱 필요 없고 차라리 순교자가 낫지 않을까? 먼 친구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카르마랑 오공 강화시키면 되거든요. 어, 오공 이성 이건 좀 많이 좋다. 야, 슬슬 갈아탈까 그냥 미리? 이렇게 일단 아이템 갈 거거든요. 그, 아니 걔가 나와야 되는데? 걔, 걔 누구야? 바드가 나와야 되는데? 어, 언제부터 돌아가냐 이거? 어, 되, 되는 것 같다. 어, 사이클 굴러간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얘 도트딜이거든요, 카르마가. 그래, 네, 집니다.
제 아무리 사소한 수야.
아이에나? 탐켄치는 어차피 안 쓸 것 같긴 한데, 근데 저런 애들도 이성 붙으면 써야 돼요. 제가 지금 아직 그 어, 조합이 갖춰지질 않았기 때문에 그냥 그때그때 맞는 걸로 앞라인 세워야 될 것 같습니다. 탐켄치 뭐 모데카이저 이런 거 있잖아요. 그때그때 맞는 걸로 세워야 될 것 같아요, 앞라인. 그렇지. 카르마 딜 많이 박았다. 어, 나왔다. 얘네가 일단은 빠져야 되고 일단 이렇게 받을게요. 굉장히 시너지가 알차졌죠? 카르마 페어. 뒤집개가 내가 필요할까? 뒤집개는 딱히 굳이? 뒤집개로 해봤자 할 게 뭐 없어. <laughs> 달콤술사 차원문? 뭐 달콤술사 볼 수 있긴 하겠다. 근데 뭐 이달콤술사 받으려고 뭐 시너지 켜지긴 하는데 그거 받겠다고 뭐 십오 원까지 써야 되나? 그쵸? 좀 아닌 것 같아요. 야, 카르마 보여줘. 그렇지, 그렇지. 아, 제발. 아씨, 안 되네. 어! 아, 신성한 축복 있구나 이번 판. 아, 뒤집게 먹을걸. <laughs> 포온에 만들걸. 아, 이 미친. <laughs> 아, 저런 게 있었구나. 아, 신성한 축복의 존재를 모르고 있었네. 야, 라칸을 줘봐. 라칸 칼리스타 그만 나와. 니 필요 없어. 갑옷? 아, 갑옷이 안 떴어? 용발톱에다가 비에프 소드 달콤술사 하나 만들어야겠다. 근데 딱히 만들 게 없다. 그쵸? 워모그보다 그래도 쌍 용발톱이 낫지 않을까? 그냥 쌍 용발톱 가자. 아, 가골 보려고 했는데 안 떴어요. 아, 아쉽다. 아쉬워. 요렇게 가겠습니다.
아, 이게 안 뜨냐. 뭐야, 올라프 잡을 수 있잖아. 그렇지, 잡아주고. 오공만 살아있으면은 이거 카르마가 다 정리 가능하거든요? 도트딜로 여기저기 묻혀놓고. 그렇지. 오공 이거 마 이거 용발톱 두 개 들어갔어. 이거 절대 안 죽어. 그렇지? <laughs> 그렇지. 오공 태산입니다. 좋아요. 오공이 지금 내가 다섯 마리 있으니까 네 마리만 찾으면 삼성이고, 일 코 삼성? 아이템 제거기 하나 먹어놓으면 좋긴 하죠. 앨리스 감사합니다. 가드 붙었고. 어, 밀리오 나왔는데? 아, 얘 빼면 아르카나 빠지는데? 아니, 라칸이 나와야 되는데 라칸이 안 떠. 이거 밀리오랑 라칸을 같이 연계해야 되는데 라칸 하나만 줘봐. 오케이, 카르마 이성 붙었고요. 일단 좋아요. 어, 라칸 드디어 나왔네. 이거 이제 얘네를 뺄, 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인수를 얘 주자. 얘, 얘 줘가지고 아이템 넣어주면은 좋잖아요. 달콤술사가 이게 공격력 주문력 늘어나는 건데 이거 얘 주긴 좀 그렇고 얘 주자. 아, 얘가 <laughs> 달콤술사지 이미. 아, 얘, 얘 줘야 되나? 아, 좀 아쉬운데? 질련 주자. 그러면은 나 이제 조합이 어느 정도 완성이 됐거든요? 그 이 자리에 모르가나만 들어가면 돼요. 여기, 여기가 지금 비는 자리란 말이에요. 탐켄치 자리에 모르가나만 어떻게 들어가면 되는데, 탐켄치 저 모르가나 나오기 전에 일단은 하다못해 니코라도 집어넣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이마녀라도 켜주게? 카르마 죽냐? 할 수 있지. 제발 제발. 아, 카르마 죽었어. 졌다. 아닌가? 오공. 와, 이겼네. 카르마가 스킬을 쓰고 죽었기 때문에 이겼습니다. 죽어도 몇 초 동안 남아있죠, 스킬이? 그죠. 오공삼성을 좀 띄워야 될 것 같아. 구 레벨 가는 것보다 어차피 니코도 있어가지고 오 코도 충분히 이성도 볼만하거든요. 팔 레벨에서도 두 마리 나오면 이거 봐. 스웨인 삼성. 스웨인 같은 애들은 상관없어. 그냥 녹아버려. 어, 이거 아이템. 아, 근데 이거 뽑아도 제로템이 지금 낱개로 남는 게 없어가지고 굳이 먹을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아, 이 자리에 뭐 좀 넣고 싶은데 마녀가 안 뜨네. 마녀가. 음, 여기도 뭐 그러니까 뒷라인만 안 맞으면은 이거 <laughs> 쌍용 발톱 들어간 오공이라 이거 여기 마법덱이잖아요. <laughs> 이거 절대 안 뚫려요, 오공이. 카르마가 들어가시고 도트딜로 이거 역병의 보석 활성화 시키면은 그냥 무한 스킬 들어가는 거고, 마나 차는 게 그냥 미쳤죠. 오공 몇 마리 남았냐? 두 마리 남았구나. 씨씨기 면역? 누구 만나? 얘? 이쪽으로 가는 게 낫겠는데? 마녀도 하나 받아주고 유물은 하나 먹어도 되지 않을까? 영원한 겨울 하나 갑시다.
오케이, 라칸. 아 그래, 라칸도 <laughs> 이성 봐야지 참. 야, 오공 하나만 줘봐. 오, 라칸 이성 감사합니다. 카르마랑 카르마 삼성을 봐봐 한번. 이 자리에 줄만한 거 적응형 투구나 하나 가자. 생템 이렇게 양쪽으로 갈게요. 제라스 페오는 뭐지? 타코로 다 채운다. 야, 이거 카르마 삼성 봐볼까? 카르마 좀. 아이 미친. <laughs> 한, 마, 한 마리도 안 떴네 카르마가. <laughs> 어? 카르마 삼성 볼까요? 나 니코가 있어가지고 두 마리만 찾으면 삼성인데 이거 가능성 있는데 그쵸? 오히려 지금 지금 거의 끝났거든요? 체력이 없어요 지금 세 명 다. 구 레벨 갈 여유가 안 될 것 같은데? 오공삼성 볼라다가 카르마가 여섯 마리가 잡혀버렸네? 아, 상대가 안 된다 이제. 아, 그래도 오공 잡긴 했네. 하지만 카르마가 무한 스킬을 굴려버린다는 거. 야, 오공 좀 붙여줘봐. 어, 카르마 진짜 하나 남았는데? 챔피언 복사기 나오면 먹을만 하겠다. 바드 이런 애 필요 없어. 니코? 아, 일단 띄워. 카르마 하나만. 다 오코로 채운다고? 야, 이거 그 모르가나. 아니 이게 모르가나가 안 뜨네. <laughs> 진짜 이걸 안 줘? 독하다 독해 진짜. 아 근데 여기가 카르마 안 쓰지 여기도. 어, 여기 안 써요 카르마 일단. 자, 카르마 스킬 사이클 돌아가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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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안 돌아가? 어, 도, 돌아간다 돌아간다. 이제 이제 돈다. 그쵸? 와, 이거 스킬 마나 차는 거 보세요. 그렇지, 이거거든. 그렇지, 이거야 이거야 이거야. 그렇지. 자, 이거 진 거 같죠? 절대 안 집니다. 왜냐? 도트딜을 묻혀놨거든. 네, 그쵸? 라, 어, 에, 어, 에? <laughs> 어? 어라라? 신드라 삼성은 신인가? 신드라 삼성 붙으니까 지네? 아 제발 카르마 하나만. 구 레벨 갈 돈이 없어. 이거 카르마 여기서 찾아야 돼 무조건. 팔 레벨에서 찾아야 돼. 아니면 챔피언 그걸 찾든가. 어! 카르마 삼성! 그렇지! 아니 오공 삼성을 보려고 그랬는데 왜 얘가 삼성이 뜨냐고. <laughs> 난 진짜 이해를 못하겠네. 얘는 왜 안 뜨냐 오공은. 아 감사합니다. 아무튼 자, 역병의 보석 들어간 무한스킬 카르마가 무려 삼성. 끝났네요. <laughs> 아이고 끝났다 끝났어. 얘 삼성 되면 뭐 데미지 어떻게 되냐. 야, 사천사백에 <laughs> 아니 이거 스킬 야 들어가시고요. 사천팔백 사천팔백? 아니 사천팔백 사천팔백이 뭐야. 사천팔백사십팔. <laughs> 야, 오공 삼성만 보고 끝내자. 오공 좀 붙여줘라. Reroll? 오공 좀. 어, 밀료가 붙었네. 이거는 예상 밖인데. 오공 하나만 줘봐. 어, 모르가나다. 니코 대신에 넣으면 되겠죠? 그렇지. 보호술사까지 켜지면서. 야, 오공 하나만 줘봐 좀. 그렇지. 어, 됐다. 와!
아니 썸네일 찍으려고 냅뒀더니 아직 안 끝났었어 reroll이? <laughs> 아 움직이는 상점 안 끝났었니? 얼추 얼추 끝난 줄 알았는데. <laughs> 아 오공 썸네일 찍으려고 냅뒀더니만 아이 미친. <laughs> 응 괜찮아. 어차피 카르마가 주인공이야. 어 들어가시고요. 야 이만 딜을 박아버리네 그냥. 자 그래서 오늘은 와 역병의 보석이 들어간 카르마, 카르마가 도트딜이기 때문에 전 시즌 티모처럼 쓰시면 되는데 무려 그걸 또 삼성까지 띄워버렸네요. 알아봤습니다. 미쳤네요 그냥. 좋아요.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은 편집 작업이 끝나는 대로 보통 낮 열두 시 언저리에 고정적으로 업로드 됩니다.